하고 이 여러분 기독교 유튜브도 보려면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은 하나를 통제 안 했기 때문에 하나가 뭐예요? 죽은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거기 발달돼가 인간은 오늘날은 완전히 재성이 많아져가 생각을 안 하도록 마귀가 만든 게 뭐예요? 생각을 합리적이나 영적인 거나 못하도록 만든 게 컴퓨터예요. 그게 발달해가 내 손 안에 강도가 들었잖아요. 유튜브 뭐부터가 휴대폰으로 다 해결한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적 능력을 파괴시킨다. 옛날에는 여러분 전화번호 내 이백 개였어요. 내 중학교, 그제 초등학교 때. 그런데 지금은 안 그래요. 누가 외워요? 옛날에는 주산으로 했어요. 요새 뭐합니까? 안 두드리면 답 안 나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뭐예요? 나쁜 짓 하는 거예요. 돈 좀 벌래? 사기당하고. 이렇게 호기심으로 사기당한 거예요. 간단해. 근데 그게 여러분 볼 때는 큰 죄가 아닌 것 같은데 엄청 큰 죄랍니다.
네.
지금도요, 여러분 보세요. 텔레비와 유튜브를 통해서 뭐합니까? 여러분에게 죄를 심어주잖아요.
엄마,
윤석열이 잘못한 거 많아도 문재인 잘못이 더 많은데 그냥 유수가 말하면 그 배경이 뒤에 뭐가 있다? 뱀이 있다.
아멘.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구원하고 출애굽 가면 다수를 따라 말을 듣지 마라.
아멘.
무슨 말을 들으라? 진리의 말을 들으라. 여러분 보세요. 마귀는 오늘 주일날 쉬라 이러면 어떻게 해요? 내한테 개인적으로 육체적 자유를 주는 것 같지만 뭐예요? 이 영, 영적 영원한 세계에서 살 수 있는 자유는 지옥으로 가버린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영적인 현상을 읽게 하는 것이 오늘날 마귀가 우리에게 노릴 것 첫 번째 조건. 완전히 처음부터 안 무너뜨립니다, 여러분. 부분적으로 타락시킵니다. 할렐루야. 맞죠? 그래서 삼 장에 보시면 말하잖아요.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뱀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잘 보니까 여자가 뱀에 말하되 먹을 수는 있으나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근데 죽을까 합니까? 반드시 죽습니까? 여러분 왜 설교를 가면요, 신천지고 여러분 아니면 수영로 교회고 뭐든지 설교를 애매하게 앉아 하나님 위로하십니다. 성경을 안 읽어주고 하나님 왜 그러는 줄 압니까? 애매하게 하거든. 그러면 그 애매한 게 뭐예요? 그 속에 다른 목사가 다른 영이 있대요. 여러분 일단은 여러분 뭐합니까? 여러분 시험실로 뭐 국정교과서에는 애매가 됩니까?
됩니다.
정확해야 된다.
네.
정확하지 않으면 하나 신이 될 수가 없지.
아멘.
신의 조건은 전능하고 탁월하고 맞지? 전지하고 모든 지식에 완전해야 하나 유일한 하나님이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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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환 권사님이 두 번째 줄로 오든지 해라.